이천이십오 년 팔월 오십구 년 돼지띠 분들에게 평소보다 특별한 변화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이달에는 가족과의 소통이 한층 깊어지고 친구나 이웃과의 인연도 더 따뜻해지니 마음속에 오래 품었던 서운함이나 아쉬움이 부드럽게 녹아내릴 수 있습니다. 그동안 속마음을 전달하기 어렵거나 가까운 사람과 사소한 오해로 마음이 무거웠던 적 다들 한 번은 느껴보셨을 겁니다. 이번 달엔 작은 대화 한마디, 웃음 한 번에 관계가 새롭게 피어나는 놀라운 일이 펼쳐집니다. 이 영상 마지막까지 보시면 평범한 일상에서 행운을 불러오는 특별한 소통법과 든든한 관계를 지키는 생활 속 실천 포인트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올 여름 여러분만의 따뜻한 인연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욱 풍성한 기운이 함께 할 거예요. 그럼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팔월에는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팔월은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기로 바람이 점차 시원해지고 자연의 숨결이 느껴집니다. 이 시기에는 변화의 흐름이 잔잔하지만 분명하게 돼지띠에게 다가옵니다. 갑신월의 영향으로 인해 부드럽고 여유로운 돼지띠의 마음에 새로운 바람이 들어오는 모양새가 펼쳐집니다. 전체적으로 본다면 올해가 물과 나무의 기운이 강한 해라면 여름과 가을이 만나는 이 팔월은 변화와 성장의 기운이 어우러지는 시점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여유와 포용력이 크고 묵묵하게 주변을 챙기며 살아가는 성향인데 이번 달에는 그런 기본적인 성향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갑신월의 영향이 들어오면서 평소에 미뤄두었던 것들이 갑자기 풀리기도 하고 새로운 제안이나 연락이 예상치 않게 들어오기도 합니다. 이달에는 특히 돼지띠 특유의 따뜻함과 인내심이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주변에서 돼지띠의 따뜻한 말 한마디, 사소한 관심이 뜻밖의 좋은, 좋은 결과를 불러오게 됩니다. 그 이유는 주변 사람들이 돼지띠의 조용한 힘과 믿음직스러움을 새삼스럽게 깨닫게 되는 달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의 페이스대로 움직이되 누군가 도움이 필요하다면 먼저 손을 내밀어주는 것이 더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평소 소홀했던 건강을 챙기고 가까운 이들과 좀 더 깊은 대화를 나누는 일입니다. 가끔은 자신의 속마음을 누군가에게 털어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이번 달에는 지나간 일보다 새로운 기회와 만남에 관심을 두는 것이 운을 더 크게 만듭니다. 또 하나, 오래된 사진을 꺼내보거나 예전 인연에게 연락을 해보는 것도 복을 부르는 행동이 됩니다. 팔월에 돼지띠 분들에게 일어날 조-, 좋은 일로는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작은 기쁨이나 선물이 찾아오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래 연락이 없던 지인으로부터 반가운 연락이 오거나 잊고 있던 소소한 금전이나 선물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달에는 특히 노력의 결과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하니 작은 변화라도 희망을 갖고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라면 주변에서 사람을 통해 기회가 들어오는 경우입니다. 특히 모임이나 동창회, 가족 행사에서 우연히 나누는 대화 속에 본인을 위한 중요한 제안이나 정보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 평소보다 더 열린 마음으로 모든 만남에 임하는 것이 행운을 크게 만듭니다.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무리한 욕심을 부리거나 남의 일에 깊게 관여하는 것만 조심하면 됩니다. 욕심이 생겨도 이번 달은 자연의 흐름을 믿고 자신의 자리에서 한 발 물러나 조용히 지켜보는 태도가 결국 좋은 결실로 돌아오니 조금은 느긋하게 하루를 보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결과적으로 팔월은 마음을 활짝 열고 주변을 꼼꼼히 살피는 자세가 복을 불러오는 달이니 삶의 소소한 즐거움을 놓치지 않고 즐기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팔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는 시원한 바람을 품은 을사해와 새로운 시도에 힘이 더해지는 갑신월이 함께하는 시기입니다. 돼지띠에게는 마음이 한결 여유로우면서도 아침 햇살처럼 은은하게 밝아오는 기운이 도는 한 달이 됩니다. 특히 팔월의 기운과 돼지띠가 만나면 숨겨진 기회와 작은 행운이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찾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돼지띠는 본래 꾸준히 뿌리를 내리고 삶의 안정을 추구하는 성향이 강한 띠인데요. 이번 팔월은 그런 성향 위에 친화력과 신뢰가 더해져 주변에서 복을 끌어당기는 에너지가 더욱 커집니다. 팔월의 횡재운은 평소와 다르게 조용히 흘러가는 듯하지만 어느 순간 작은 기회가 뜻밖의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특징이 돋보입니다. 평소에 놓쳤던 정보나 지나간 약속, 혹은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제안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주변을 바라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또 돼지띠와 팔월의 조화는 인간관계에서 재미있는 변화를 예고합니다. 오랫동안 연락이 뜸했던 지인에게서 뜻밖의 소식이 올 수 있고 예상치 못한 제안을 받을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친절을 베풀거나 작은 도움을 주는 과정에서 신뢰가 쌓이고 이 신뢰가 나중에 커다란 보답으로 돌아오는 사례가 잦아질 수 있습니다. 팔월의 돼지띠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은 평소보다 마음을 넓히고 누군가의 부탁이나 요청을 가볍게 넘기지 않는 것입니다. 작은 일도 소홀히 하지 않고 한 번쯤 적극적으로 도우려는 마음이 본인에게도 복이 되어 돌아오니 이 시기에는 나눔과 배려의 힘을 믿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오래 쌓여온 경험이나 인맥을 활용해 정보를 모으거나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면 예상하지 못한 기회나 보너스가 생기기 쉽습니다. 팔월에 돼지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일은 그간 미뤘던 일이나 잠시 중단했던 프로젝트에서 다시 한번 활기를 찾아 성과를 내는 일입니다. 특히 사람을 통한 도움이 많고 누군가의 추천이나 소개로 새로운 돈줄이나 거래 기회가 자연스럽게 열릴 수 있습니다. 한 번의 만남이나 짧은 대화에서 마음이 통하는 사람을 만나 신뢰관계를 만들고 그 인연이 실질적인 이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자주 들리는 격려나 평소보다 자주 연락이 오는 지인, 여러 사람이 모이는 자리에서 본인 얘기가 자연스럽게 오르내릴 때입니다. 이런 상황은 숨어있는 복이 눈앞에 실현될 조짐이니 부담 갖지 말고 마음을 열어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 있다면 작은 오해나 지나친 겸손으로 인해 본인의 매력이 드러나지 못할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의사표현을 하며 지나간 기회도 한 번쯤 다시 생각해보는 것이 복을 부릅니다. 내성적이거나 망설이는 경향이 있는 분들도 이번 달만큼은 자신을 잠시 더 드러내보세요. 이렇게 부드러운 변화 속에 돼지띠에게는 여름의 끝자락, 잔잔하게 퍼지는 행운의 물결이 찾아올 것입니다. 마음을 열고 주변과 조화롭게 어울리는 순간 생각보다 큰 행운이 손끝에 찾아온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팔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은 여름의 마지막 기운과 가을의 시작점이 맞물리는 시기입니다. 이때 돼지띠 분들에게는 따뜻한 물의 기운과 밝은 금의 기운이 부드럽게 어우러지면서 마음과 생활에 안정을 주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원래 돼지띠는 부드럽고 여유 있는 성향을 가졌는데 이번 달은 특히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게 됩니다. 갑신월의 넉넉한 에너지가 돼지띠의 유연함을 더 잘 드러나게 해주니 주머니 사정 역시 평소보다 한결 편안하게 흘러가기 쉽겠습니다. 올 여름 내내 쌓여온 일상의 고민들이 덜어지고 걱정했던 지출도 계획적인 관리로 안정될 수 있는 시점입니다. 주변에서 돼지띠분들의 신뢰감과 성실함을 보고 도움을 청하거나 뜻밖의 제안을 할 수 있는 흐름이 있습니다. 특히 믿을 만한 지인이나 가족을 통해 작은 선물이나 득이 되는 정보, 혹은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소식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번 달 돼지띠의 가장 좋은 점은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돈 흐름이 깨지지 않고 오히려 소소하지만 꾸준하게 늘어나는 쪽으로 움직인다는 점이에요. 갑신월의 기운이 돼지띠에게 실질적인 이득을 주는 힘을 만들어주는 덕분에 특별히 애쓰지 않아도 안정적인 재물이 쌓일 수 있습니다. 또한 친근하게 다가오는 사람이 많아져서 공동구매, 소소한 투자, 혹은 친목을 위한 모임 등에서 좋은 기회를 얻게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기존에 써온 가계부나 지출 내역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일입니다. 작게는 식비, 크게는 취미나 건강 관련 지출까지 꼼꼼히 살펴보면 불필요한 지출이 눈에 띄고 아낀 만큼 가까운 미래에 좋은 결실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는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 정보 교류를 꼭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 만난 친구나 신뢰할 수 있는 동료와 재정적인 고민이나 아이디어를 나누면 예상하지 못했던 좋은 조언이나 실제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팔월에 돼지띠 분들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갑작스럽게 들어오는 보너스, 경품, 혹은 작은 우연에서 비롯된 이득입니다. 예를 들면 쓰지 않던 적금의 만기가 도래해 여유 자금이 생긴다거나 십수년 만에 연락하는 지인에게서 뜻밖의 감사 선물을 받는 것처럼 소소하지만 기분 좋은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반복적으로 돈, 투자, 재무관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든지 일상 대화에서 돈과 관련된 새로운 정보가 자주 보이기 시작할 때입니다. 이는 가까운 미래에 금전의 흐름이 크게 바뀔 수 있는 신호이니 반드시 메모해두고 관심을 갖고 움직여야 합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과감하거나 충동적인 지출입니다. 친구나 가족의 권유로 꼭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사게 되거나 불안함에 이끌려 불필요한 보험이나 투자 계약을 맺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한 번 더 확인하고 조금만 더 고민하면 더 좋은 기회의 문이 열릴 수 있으니 느긋하게 판단하는 태도가 행운을 불러오게 됩니다. 밝고 포근한 기운이 흐르는 팔월, 돼지띠 분들에게는 따뜻한 마음과 꼼꼼한 생활이 복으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소중한 한 달입니다. 다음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팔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팔월, 굉장히 새로운 활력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그동안은 조금 답답하거나 변화가 더뎠던 느낌이 있었다면 이번 달은 마치 시원한 바람이 집안으로 불어오는 것처럼 분위기가 한결 밝아집니다. 을사년의 부드러운 나무 기운과 갑신월의 유연한 움직임이 만나서 돼지띠 분들에게 유연하게 기회를 받아들이게 해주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 조합에서 가장 빛을 발하는 것이 바로 부드러움과 신중함인데, 이번 달에는 작은 거래나 평소와 다르게 들어오는 재물운이 자주 들어옵니다. 너무 대박을 노리기보다 꾸준히 들어오는 이익이 신기하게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럴 때 금전운을 한층 더 끌어올려주는 행운의 숫자는 삼과 팔입니다. 삼이라는 숫자는 움직임, 확장, 그리고 새롭게 도전하는 힘을 상징하고, 팔은 안정과 넉넉함, 그리고 예기치 않은 곳에서 생기는 풍요로움을 담고 있습니다. 팔월의 기운을 돼지띠에게 맞춰서 설명드리면 일상 속에서 조금씩 반복되는 습관, 작은 돈의 흐름, 이 두 가지가 견고해지면서 점점 커다란 금전적 안정감으로 번져갑니다. 평소 소홀했던 포인트 적립, 경품 이벤트, 아주 작은 이득까지도 유쾌하게 받아들이는 자세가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이 시기 좋은 점은 내가 무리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이익이 있다는 점입니다. 너무 힘을 주지 않아도 괜찮으니 기회가 오면 반가운 마음으로 덥석 잡으시면 됩니다. 특히 팔월에는 돼지띠분들이 원래 가진 성실함과 따뜻함 덕분에 주변에서 귀인이 붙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예를 들면 잊고 지낸 친구에게 연락이 오거나 우연히 참여한 모임에서 뜻밖의 정보가 들어오고 이전에 미뤘던 일이 다시 기회로 돌아옵니다. 작은 협동이나 소소한 부탁을 이끌어줄 때 그 안에서 새로운 금전 기회가 찾으러 옵니다. 이런 때일수록 마음을 넉넉하게 열고 부탁을 들어주거나 조언을 아끼지 않는 것이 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만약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면 순간적으로 지갑이 가벼워지는 일이 한두 번 생길 수 있으나 이것도 앞으로 들어올 더 큰 재물의 빈 공간을 미리 만들어두는 과정이니 소소한 지출이 생겨도 기분 좋게 흘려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마음을 여유롭게 쓰면 금전의 흐름이 빨라지고 필요한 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채워지는 느낌을 곧 받으실 수 있습니다. 팔월의 돼지띠 금전운은 너무 큰 욕심보다는 일상 속의 반복과 사람 사이의 신뢰 위에서 자라납니다. 행운의 숫자인 삼과 팔을 생활 곳곳에서 의식기호식, 의식적으로 챙기시고 영수증이나 통장 혹은 전화번호 등에서 이 숫자를 발견하면 이는 작은 신호로 받아들이셔도 좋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기쁨에 감사하는 마음을 쌓을수록 돈의 길도 그만큼 환하게 열리는 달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팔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팔월 갑신월은 시원하게 바람이 드나드는 듯한 기운이 강하게 들어와 돼지띠분들에게 활동성도 높아지고 마음의 작은 설렘도 피어오르는 시기입니다. 이 흐름 속에서 금전운을 높여줄 풍수용품 세 가지를 맞춤으로 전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연잎 모양의 받침이 깔린 금빛 동전 저금통입니다. 물의 움직임을 닮은 연잎은 돼지띠의 깊고 너그러운 기운을 북돋아주며 동전 저금통은 돈의 흐름에 활력을 더해줍니다. 부엌 혹은 거실 테이블에 두면 작은 행운이 자꾸자꾸 쌓입니다. 두 번째로는 푸른빛이 은은하게 감도는 유리공예 소품입니다. 유리는 맑은 물의 기운을 닮았고 팔월의 바람과 잘 어울려 운을 맑게 정화해줍니다. 특히 입구가 넓지 않게 뾰족한 형태는 재물이 새어나가는 것을 막아주어 들어온 복이 머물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 유리공예 소품은 창가나 출입문 옆에 두는 게 좋으며 아침마다 한 번씩 손으로 살짝 닦아주면 주변 기운이 한층 상쾌해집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건강한 식물, 특히 둥글고 잎이 넉넉한 화분입니다. 예를 들면 작은 고무나무나 싱고니움처럼 동글동글 푸른 잎이 풍성한 식물이 좋습니다. 돼지띠와 흙의 기운은 원래 친하기 때문에 푸른 식물은 금전의 터전을 넓혀주고 안정감 있게 돈을 모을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부엌과 현관 사이 또는 집안의 가장 밝은 자리에 두어보세요. 잎을 관리하며 대화를 건넬수록 돈복이 한층 두터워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 팔월 갑신월, 돼지띠분들께 특별히 좋은 점을 꼽자면 작은 변화가 집안과 생활 전반에 자연스레 스며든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소망하던 일들이 느리지만 꾸준하게 풀릴 조짐이 나타나고 오래 기다렸던 소식이나 미뤄졌던 돈이 들어올 동향도 감지됩니다. 무엇보다 대인관계에서 새로운 만남과 연결이 돈복의 큰 힘이 되어줍니다. 기존의 인연을 조금 더 소중하게 돌보시고 평소보다 의사소통을 활발히 해보면 돈이 따르는 운을 자연스럽게 당기게 됩니다. 이번 달에는 마음이 열린 만큼 주위에서 긍정적인 조언이나 도움도 들어오고 그 과정에서 돼지띠분들만의 부드러운 에너지가 생활 곳곳에 따뜻하게 퍼져나갑니다. 특히 위에서 소개해드린 풍수용품들은 돈이 드나드는 길목을 튼튼하게 해주고 복이 쌓이는 터전을 만들어주니 실내 분위기도 훨씬 밝아지고 스스로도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과 변화가 모여 더욱 풍요롭고 희망찬 팔월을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